네, 안녕하세요. 사랑미니입니다. 오늘은 바게트빵을 만들어 보려고요. 제가 이거 바게트빵 지웠다. 바게트빵 만든 거 이렇게 갈라줬어요. 이렇게 바게트빵을 만들었거든요. 그리고 제가 이거 포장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뭐지? 지금 갈라져가지고 포장을 못했어요. 그럼 지금부터 <clears throat> 준비물 소개시켜드릴게요. 일단 주재료인 천점, 그리고 칼, 그리고 반다이크 브라운, 이건 붓이에요. 붓, 포장할 때 쓸 비닐, 오, 호치케스 필요해요. 네, 그러면 지금부터 바게트빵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천점을 꺼내주세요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다가 반다이크 브라운 짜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밖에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응? 어떻게 붙었다. 이렇게 섞어주세요. 그러면 이거를 빵 모양 맞춰야 되니까 이렇게 동그랗게 한 다음에 이렇게 밀어주세요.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만든 다음에 칼집을 내줄 거예요. 칼로 잘라주세요. 너무 깊게 빼면 아까처럼 이렇게 갈라질 수가 있으니까 좀 얇게 파주세요. 이렇게 놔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걸 이 색깔로 빵에다가 칠할 거예요. 책으로. 그 다음에 칠해주세요. 칠해주고 이렇게 칠하면 좀 빵 색깔이 나와요. 만약에 색깔이 잘 안 나오시면 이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 가루가 떨어지잖아요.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색칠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색깔이 잘 묻어서 잘 돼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잘 색깔해주세요. 네, 이렇게 색칠해주세요. 여기 좀 묻었으니까 여기 좀 더 색칠해주세요. 네, 이렇게 되고요. 네, 이 색깔로 여기 살짝 살짝 색칠해줄 거예요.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색칠해줄 거예요. 또 빵같이 보여요. 네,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색칠해주세요. 그럼 이렇게 이 모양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하면 이제 이걸로 이렇게 포장할 거예요. 이따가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따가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거 특색키스로 이렇게 할 거예요. 네, 이렇게 해서 포장이 끝났어요. 이렇게. 제가 일단 이렇게 테이프로 붙이려고 하니까 자꾸 잘 안 붙여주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호치케스로 한번 찍어봤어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바게트빵 만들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 뿅!